안녕하세요 여러분들, Neptune입니다. 오늘은 따끈따끈한 신작 갓겜 포지를 간략하게 가이드 해드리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중요한 내용들이 오늘 영상에 많으니까 끝까지 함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포지는 간단히 말해서 채광, 단조, 전투 중심의 게임입니다. 우리가 광석을 캐고 그걸로 무기를 만들거나 방어구를 만들고 그 장비를 토대로 몬스터를 잡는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일단 가장 기본적인 채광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동굴로 들어가게 되면 NPC 노드와 유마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이 노드는 채광 퀘스트, 유마는 좀비 처치 퀘스트를 주게 되고요. 둘 다 아주 쉬운 초반 튜토리얼입니다. 광석 채광은 완전 RNG라서 2분의 1 확률 광물부터 100분의 1 확률 광물까지 랜덤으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월드 1에는 총 4개의 곡괭이가 있습니다. 퀘스트를 완료할 만큼 채광을 하셨다면 이제 동굴 밖으로 나가서 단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여기 화로에서 무기랑 갑옷 두 종류를 만들 수가 있는데요. 이 단조 스탯은 광석의 희귀도가 배율로 이어지고요. 이 배율이 데미지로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희귀 광석일수록 더 좋은 아이템이 만들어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이 단조를 할 때는 항상 미니게임이 있습니다. 이 미니게임의 성공률이 아이템 성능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가능하면 완벽하게 성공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 게임은 인벤토리를 돈 주고 확장을 해야 되고 여기 있는 상인은 거의 쓰레기 수준으로 짭니다. 그래서 좋은 광석은 절대 팔지 말고 단조를 하는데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포션은 행운, 채광, 속도, 체력, 피해 총 5가지가 있고요. 모두 저렴한 가격이며 후반부에 아주 유용한 포션이기 때문에 많이 모아두시면 좋습니다. 룬은 곡괭이에 특수 효과를 주는 기능이고 사냥이나 채광으로 얻는 토큰을 사용합니다. 여기서는 이제 아이템을 업그레이드 하는 곳인데요. 여기 아이템을 업그레이드 할 때 필요한 재료는 몹을 사냥하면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패를 하면 아이템이 파괴될 수 있다는 점 아셔야 되고요. 리스크가 큰 대신 성능이 많이 올라가게 됩니다. 스폰 근처 탑에 있는 마법사와 대화하게 되면 레벨 10에 월드 2가 열리게 되고요. 또 한 번 더 말을 걸게 되면 13가지의 종족을 뽑을 수가 있는데 각 종족은 고유 패시브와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초반엔 reroll 10번이 무료라는 거. 또 업적은 단조, 사냥 등 다양한 카테고리로 나뉘어 있고 업적 레벨을 올리면 부스트를 하나 장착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 콘텐츠인 월드 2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드 2는 신규 곡괭이가 5개 더 생기게 되는데요. 숨겨진 곡괭이도 존재합니다. 이쪽으로 이동하면 고블린 왕을 만날 수 있고 그의 퀘스트를 모두 완료하면 새로운 지역인 고블린 동굴이 열리게 된다고 합니다. 또 이제 위쪽 동굴로 가면 3개의 큰 지역으로 나뉘어 있고 여기서부터 몬스터가 훨씬 강해집니다. 특히 해골몹은 진짜 셉니다. 그리고 이 바위에서는 희귀 광석을 쉽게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간단하게 포지의 핵심 시스템을 정리해 드렸습니다. 이 가이드를 보시면 어느 정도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에는 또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